와, 여기 풀 속에 있어갖고 잘 안 보이는데 와, 꿩이 이렇게 바로 눈앞에 와도 안 도망가고 있네. <laughs> 희한하구만요. 자, 오늘은 그 애기가 하도 물고기를 이렇게 잡아갖고 키우고 싶어 하는데 자꾸 잡아도 뭐 새우나 아니면은 조만한 거, 얼마 전에도 그 연못에서 하나 잡았는데 너무 쫓겨내가지고 지금 송사리를 3마리 샀습니다. 이 집 근처에 그 물고기 파는 곳이 있어갖고 거기 가서 오늘 3마리 사갖고 지금 여기 이렇게 물에다가 띄워놨는데 지금 물 온도 맞추려고 쪼까 이렇게 놨습니다. 그렇게 하고 지금 이거 보이는 거는 이 저기 뭐야 무슨 뿌리같이 생긴 거, 이것은 이 송사리가 여기다가 알을 이렇게 놔놨다고 해가지고 그 물고기 파는 그 아저씨가 이거 선물로 줬습니다. 이게 3일 정도 있으면은 이제 그 송사리가 여기서 부화가 된다고 하네요. 여기서 지금 아직 아들이 학교에서 아직 안 들어왔는데 이거 보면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또 계속해서 한번 또 영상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승현입니다. 오늘은 그 축구랑 했는데 학동에서 엄마랑 같이 돌아오려고 했는데 엄마가 뭔가 내가 보면 기쁜 선물이라고 하는 거 들어가지고 재밌게 돌아왔습니다. 이제 뭐 있는가 보러 갈게요. 귀엽다.
송사리요, 송사리.
송사리가 뭐야?
메다카.
메다카 샀어? 엄마 물고기 버렸어?
세 마리. 안 버렸어, 여기 있어.
응.
송사리 여기 알 낳았었다가 그리고 이거 3일 있으면은 알이 태어난대야 여기. 야, 이거, 야, 이제 이거는 저기 뭐야, 돈 주고 사온 건 게 저기 강에서 그 큰 애들이랑 틀려.
응.
이거 먹을 거 잘 줘야 해요. 이거는 물도 잘 씻고 내가 맨날 물 내가 씻어줬잖아 이거.
응.
이거 잘 사왔은 게 있는데 네가 잘 키워.
응.
알았어?
응.
음. <laughs>
아, 어떡하나. 안녕하세요. 김승현입니다. 오늘은 그 코마역에 갔어요. 그 원래 저번에는 사람 별로 없었는데 오늘은 뭔가 일 있는가 모르는데 뭔가 있다고 하니까 그 사람 많이 왔어요, 오늘.
저희는 원래 그 여름마다 여기 이렇게 놀러 오는데 원래 올 때 여기 사람 별로 없었는데 오늘은 특이하게 사람이 조금 많이 있네.
코마가와가 지금 인기 있는 것 같아.
원래는 이렇게 오면은 사람 거의 한 명도 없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좀 많이 있습니다. 여기.
모르는데.
자, 여기는 코마가와. 한자 좀 아시는 분들 보시면은 코마가와 이거 그 고려라는 글자인지 알죠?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은 한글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.
세계 인류의 평화가 이룩되도록 世界人類が平和でありますように。
자, 일본 시골에서는 이렇게 자기들이 재배한 것들 양심적으로 돈 내고 가져가게 이런 걸 좀 많이 해놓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게 가격 써있고 판매원 없고 이게 그 양심적으로 이렇게 돈 내고 가져가게 이런 것들이 쪼까 있습니다. 많이 돌아다니다가 이런 거 보면은 여기 가격 써있는 거 보고 돈 내고 이렇게 가져가면 돼요. 가는 길에 이 소바 이름이 이 발음이 한국 발음을 하면 좀 재밌는 발음이 되는 게 있어가지고 18소바라고 썼네요. 18소바. <laughs> 자, 여기 도착했습니다. 도착했는데 이렇게 건물이 하나도 없고 산이랑 들, 이렇게 논, 아 저기 논이 아니고 밭 이런 거, 이런 데에서 살면은 뭐 아무것도 없다 그럴 수도 있는데 오히려 제가 생각할 때에는 도시야말로 아무것도 없다는 그런 생각입니다. 예를 들면은 뭐 깨끗한 공기라든지 이런 녹지, 그리고 그 뭐랄까 사람들의 그런 순수함, 아무것도 없죠, 도시에는 그런 것들이. 그래서 오히려 제가 생각할 때에는 도시에 아무것도 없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그만.
자, 지금 저희는 이 자리, 이 터 지금 잡았습니다. 여기 와가지고 여기가 비교적 그 사람도 적고 저기 옆에 한 사람밖에 없고, 그리고 물도 애기가 놀기에 딱 적당한 수심이어가지고 이 자리를 이렇게 잡았습니다.
여기 조금 있다가 수영 연습하고 저기 돌아가고 수영 연습하고 놀다가 돌아가오는 거예요.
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게 이 도시락.
저희는 집에서 만들어 올라다가 이것저것 생각했을 때 좀 귀찮은 <laughs> 편의성을 위해 가지고 그냥 편의점에서 사갖고 왔습니다.
편의점에서 샀어.
자, 그러면은
여기 근처에 있는.
이거 먹고 또 계속해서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먹어.
응. 못해, 수영 못해. 수영 가르쳐줘.
물이 수영할 정도로 안 깊어, 물이.
그래도 가르쳐줘. 가르쳐줘.
좀 깊은 데로 가서야 해요, 수영하려면은.
그럼 저기서
그 침 뱉지 마. 예, 다른 사람들도 있는데 왜 침을 뱉어 자꾸.
강물 마시려고 한 게.
그럼 이렇게 손으로 잘 닦어.
그러면 가.
해봐.
팔로만. 3, 2, 1, 고.
<laughs>
갔어. 다시.
또 해.
응.
지금 여기는 수심이, 잠깐만. 여기 수심이 대략 여기 보시면은 제 발이 이 정도 이렇게 무릎 정도 올 정도? 그 정도의 수심입니다. 이렇게 애기들 데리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딱 안전한 그런 정도의 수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혹시 여기 오실 분들 계시면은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와보세요. 이 가족 단위로 해서 많이 오네요, 여기 사람들이.
그 갔다 와서 거기 간. 그 재밌었어. 물고기는 별로 안 잡았는데 그 뭐였지? 그 넣는 거가 좋았어. 그리고 수영도 처음 해보니까 그 재밌었어.
자, 오늘 갔다 온 곳은 그 코마가와의 긴착다라고 있는데 거기를 다녀왔습니다. 갔다 와서 집에 이거 있는 거 재료로 이렇게 라볶이. 오늘 저녁은 이렇게 먹고, 그리고 이번 주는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주를 좀 마무리하면은 되겠다 싶네요. 이제
疲れた。
피곤하다고 하고.
簡単に。
그러면은 이렇게 밥 먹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빠이빠이. 라볶이 구독과 좋아요 해줘요.
<laughs>